2022년도 포브스 코리아 2030 파워리더에 선정된 저는 각 산업의 몇천억 조단위 혁신가들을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뷰티 마케팅 국내 1위 뉴스컴퍼니를 운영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포브스 박진호의 인생 치트키입니다. 요즘, 아니 지금까지 주식시장에서 가장 역대급 상승폭을 보였던 브랜드는 어디일까요? 이건 주식을 안 하는 사람에게도 물어봐도 알 것 같은데요. 99%가 정답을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떡상하는 아이콘 Tesla입니다. Tesla의 현재 주가는 10년 전보다 무려 1000% 이상 상승했으며 2020년도에는 시가총액 기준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자동차 회사가 되었습니다. 또한 이러한 상승폭은 최근까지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최근 7일간 Tesla의 주가는 33% 이상 급등하였으며 한 달 기준으로 보았을 때도 50% 이상의 상승폭을 보여주고 있었죠. 경기 침체 상황에 따라서 일론머스크의 트위터 인수로 인한 Tesla 주식 매각 사건으로 겨우 저점을 찍는가 싶더니 단 일주일 만에 그 낙폭을 없애버렸습니다. Tesla는 자율주행 사고로 인한 낙폭까지 감안하여 엄청난 반등세입니다. 대단하죠. 모든 주식시장에서 역사 속에서 이러한 종목이 존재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사람들이 이렇게 Tesla에 열광을 하고 미치는 걸까요? Tesla 하면 일론머스크, 일론머스크 하면 Tesla, 현재 Tesla CEO 일론머스크. 사람들은 Tesla CEO라고 하면은 일론 머스크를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사실 Tesla의 창업자는 명확히 밝혀지진 않았지만 가장 유력한 설에 따르면 2003년 마틴 에버하드와 마크 타페닝이 Tesla 모터스를 창립하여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틴 에버하드와 마크 타페닝이 Tesla 모터스 창립한 1년 후 2004년 마틴 에버하드와 마크 타페닝이 일론 머스크에게 첫 투자를 받기 시작하면서 Tesla는 본격적으로 자동차 산업에 뛰어들게 되었습니다. Tesla의 창립자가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는 이유는 가장 먼저 창립한 사람은 마틴 에버하드와 마크 타페닝 이 두 사람이지만 공식적인 창립자는 마틴 에버하드, 마크 타페닝, 일론머스크, 이안 라이트, 제이비 스타라우벨 이 5명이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공동 창업자가 5명이라는 거죠. 사실 이 Tesla의 첫 CEO 자리는 법적 분쟁이 일어날 정도로 의견이 분분했는데요. 2003년에 마틴 에버하드와 마크 타페닝이 Tesla 모터스를 창립한 것이 맞지만 2004년 일론 머스크가 650만 달러를 투자하면서 일론 머스크가 최대 주주 겸 이사회 의장이 되었고 일론 머스크가 모터 개발을 주도한 JB 스트라우벨 등의 엔지니어를 영입을 하고 법률 회계 담당을 주선하는 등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했기 때문인데요. 또한 2005년, 2006년 각각 1000만 달러를 추가로 총 2천만 달러로 Tesla에 투자하는 등 일론 머스크가 또 Tesla와 아주 진심이었던 것은 틀림없는 사실이었습니다. 이러한 일론 머스크의 노력에 힘입어 Tesla는 2006년 6월 19일 드디어 Tesla 로드스터 1세대를 처음으로 공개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늘어지는 출시 일정과 불어나는 개발 비용에 일론 머스크는 회계사 출신으로 투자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친구에게 Tesla 감사를 부탁하게 되는데요. 감사의 결과 출시가 늦어지는 원인이 공급망 비효율로 인한 것으로 밝혀지게 되자 일론 머스크는 당시 Tesla의 CEO였던 마틴 에버하드를 해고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결국 2007년 8월 이사회 의장이자 최대 주주였던 일론 머스크의 지시로 창립자 마틴 에버하드와 Tesla CEO에서 해고가 되었고 일론 머스크의 스스로 Tesla의 CEO로 임명하여 마무리 단계에 있던 Tesla 로드스터의 개발을 마무리하고 2008년 3월 17일 Tesla 로드스터 1세대를 출시하게 됩니다. 이에 마틴 에버하드는 일론 머스크의 부당한 조치라며 반박을 하게 되었고 결국 법적인 분쟁까지 벌어지게 되었는데요. 법원은 일론머스크의 손을 들어주었죠. 마틴 에버하드와 마크 타페닝은 일론머스크 초기 경영과 개발에 관여하였던 이안 라이트와 제이비 스타라우벨까지 총 5명의 공동 창립자가 인정한 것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이 사건은 Tesla 브랜드에 있어서 가장 신의 한 수가 되었다는 이유가 되었을 것 같아요. 만약 이 사건이 마틴 에버하드의 승리로 끝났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Tesla는 아마 존재하지도 않았을 가능성도 클 것 같네요. 하여튼 일론 머스크와 우여곡절 간에 출시한 Tesla 로드스터 1세대. 이 Tesla 로드스터는 미국에서 판매되기 시작한 최초의 양산형 고속도로 주행 기능 전기 자동차였습니다. 하지만 시장의 반응은 썩 달갑지 않았는데요. 이때까지만 해도 전기 자동차에 대한 관심이 매우 희박했었던 시기였죠. 지금과 사뭇 다르죠. 하지만 Tesla는 그러한 시장의 반응에도 꿋꿋하게 2009년 3월 26일에 Tesla 로드스터에 이어 세단 버전 1 Tesla 모델의 S를 공개를 했습니다. 시장의 반응이 영 좋지 않았던 Tesla는 로드스터와 달리 이 Tesla 모델 S는 자동차 소비자들에게 좋은 반응을 이끌어냈는데요. 당시 로드스터는 스포츠카 모델로 보다 높은 성능을 추구하는 모델이었지만 이에 따라 자연스럽게 가격이 높게 형성이 되었던 것들이 굉장히 허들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비싼 가격에 비해 전기차라는 이점을 빼면은 다른 벤츠, BMW, 아우디 등 동가격대의 매물들에 비해 성능이 월등히 높지도 않았고요. 전기차에 대한 관심이 희박한 상황에서 전기차라는 이점이 시장에 크게 통하지 않았던 것이 로드스터의 실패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그에 비해 모델 S는 세단 모델과 로드스터에 대해 다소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가 되었고 빠른 가속 속도와 충전량에 비해 늘어난 주행 거리 덕분에 소비자들의 반응을 이끌어내줄 수 있었던 것이었죠. 이 덕에 Tesla는 2010년 6월 29일 주당 17달러의 가격으로 나스닥에 상장하면서 초기 공모에서 2억 달러 이상으로 모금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2012년 2월 8일 Tesla는 SUV 모델인 모델 X를 공개하면서 2014년 드디어 Tesla 상징인 오토파일럿을 공개를 하게 됩니다. 이 오토파일럿 현재 2단계 자율주행에 해당되면서 속도 유지, 차로 유지, 차로 변경 등 다양한 기능들이 가능하게 되었으면서 별도의 절차 없이 차에서 내장된 네트워크로 자동 업데이트가 되는 완전한 혁신적인 기술이었습니다. 지금이야 거의 모든 브랜드를 자율주행에 연구하고 있다고 하지만 당시 시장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만화책에서 나오던 스스로 움직이던 자동차가 드디어 처음으로 현실화되었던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특히 전기차에 대한 관심이 조금씩 늘어나면서 전기차의 자율주행까지 겸비한 자동차라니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기는 충분했었죠. 하지만 거기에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2014년도 Tesla는 자사 전용 초고속 전기 충전소인 슈퍼차저의 충전 속도가 75kW에서 135kW로 업그레이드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충전 전압 및 전류 기준인 380V, 190A에서 380V, 350W, 기존 75kW로도 전기 자동차 업계에서는 가장 강력한 충전 전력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를 다시 두 배로 올릴 것인지 Tesla가 얼마나 대단한 일을 한 것인지 감이 오시나요? 또한 한 충전소에서 충전이 무려 10대씩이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전기는 태양광을 얻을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결국 그해 Tesla 모터 트렌드 매거진에서 올해의 자동차라는 칭호를 수여를 받게 됩니다. 이후에 Tesla는 행보는 파격적이었습니다. 2015년도 네바다주 대규모 배터리 생산인 기가 팩토리를 건설하기 시작했으면서 2016년도에는 태양광 패널 공급 업체인 소랄시티를 인수를 하기도 했었죠. 하지만 이 과정에서 일론머스크가 소랄시티의 대주주였던 점, 또한 소랄시티가 파산 직전까지 상황이 밝혀지자 소랄시티의 무리한 인수가 Tesla 경영에 큰 부담이 되었다며 일론머스크가 배임 혐의까지 고발된 상황이 벌어지기도 했었죠. 일론머스크의 혐의는 그가 본인과 사촌 등 친인척 솔라시티 지분 가치를 지키기 위해 Tesla 돈을 이용했다는 것인데, Tesla 측에서는 회사의 발전을 위한 것이라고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렇지만 당시 업계 전문가들의 의견에 따르면 양사는 사업 분야가 너무나 다르고 일론머스크가 두 회사 대주주가 아니었으면 이런 합병 자체가 진행될 수 없었다는 점을 지적하며 어느 정도 일론머스크의 배임 혐의를 인정하는 의견도 대다수였습니다. 이러한 일론머스크의 여러 논란 속에서도 Tesla 모델 3는 폭발적인 성공을 거두었는데요. Tesla의 모델 3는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팔린 전기 자동차로 전 세계적으로 150만 대 이상이 팔렸으며 성능, 디자인, 기술 등 광범위한 찬사를 얻을 수 있는 Tesla의 역작입니다. 모델 3는 3.5초 만에 시속 60마일에 도달할 수 있는, 한 번에 충전해서 300마일 이상 주행할 수 있는 긴 주행거리를 자랑을 합니다. 또한 오토 파일럿을 통해서 미국에서 완전 자율주행이 가능해졌고, 업데이트를 통해 돈을 들이지 않고도 계속 차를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어서 1억 원이 안 되는 가격에 비해서 엄청난 가성비라고 할 수가 있겠죠. 2020년 2월 코로나 바이러스 19의 확산을 막기 위해 중국 정부가 모든 공장의 운영을 중단하라는 명령을 내리면서 상하이 공장이 운영이 중단될 위기에도 처했지만, 다행히도 상하이 공장에서 가장 마진이 낮은 모델 3 스탠다드 레인지 플러스 모델만 생산하고 있어 Tesla 매출에는 큰 영향을 끼치지 못했습니다. 오늘의 세계 최대의 전기 자동차 브랜드 Tesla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현재 Tesla는 수년 안에 로드스터 2세대, 전기 트럭인 Tesla 세미, 그리고 픽업 트럭인 Tesla 사이버 트럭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소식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